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다문화 가족이 삼십팔만 오천 가구에 달합니다. 외국인 며느리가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그만큼 그들의 고부 갈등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세대 차이는 물론 언어 소통의 장벽과 문화 차이가 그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캄보디아 며느리와 한국 시어머니의 사이는 남들이 보기에도 조금 특별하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 오늘의 사연 함께 하시죠. 세상의 다양한 이야기, 감동 돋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박사랑이라고 합니다. 한국인 남편과 결혼도 했고 귀화를 하면서 그때 이름을 사랑이라고 지었어요. 저는 캄보디아 제 이름 완뎃보다 제가 스스로 지은 제 이름이 너무 좋아요. 제가 한국에 온 것이 벌써 십 년 전의 이야기네요. 지금 저는 김해에 살고 있는 사 년차 며느리예요. 외국인 며느리와 시골에 사시는 시어머니는 흔히 생각하시기에 고부 갈등이 많을 것 같잖아요. 저는 저희 시어머니가 너무나 좋아요. 저에게는 저의 친엄마보다 더 엄마 같은 분이어서 엄마라고 불러요. 저희 엄마는 함안에 살고 있어요. 제가 살고 있는 김해에서 차로 한 시간도 걸리지 않는 거리라서 틈만 나면 엄마를 찾아가요. 엄마는 자식을 홀로 농사지으면서 일곱 명이나 키워내신 아주 대단한 분이에요. 그래서 엄마는 지금은 몸이 많이 아파요. 허리랑 무릎이 많이 아프세요. 저는 그게 무척 속이 상하고 걱정이 돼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남편을 졸라서 함안에 와요. 엄마랑 있으면 저는 저를 길러준 캄보디아 외할머니 품 같아서 고향의 그리움도 잊게 됩니다. 저희 외할머니는 시엄마와 나이도 동갑이기도 하고 외할머니는 제게 친엄마보다 더 엄마 같은 분이세요. 왜냐하면 저는 외할머니 손에서 컸거든요. 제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혼자 남겨진 엄마는 아이 여섯 명을 키울 수 없어 저는 외할머니에게 보내졌어요. 가난했어도 외할머니가 보살펴 주셨던 그때가 제가 캄보디아에서 유일하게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외할머니가 몸이 많이 아프게 되어 더 이상 저를 돌봐줄 수 없게 되었을 때 저는 고아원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고아원에 가면 그래도 굶지 않고 학교도 다닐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그때 고아원 시절에 저는 너무나 외롭고 혼자였어요. 저를 힘들게 하던 것들은 저를 미워하고 놀리던 같은 시설의 아이들, 형제들 중에 왜 나만 고아원에 왔을까, 나는 버려졌을까 하는 생각이요. 여덟 살 때 고아원에 가서 열여섯 살까지 살았어요. 그때는 매일 사랑받고 싶다고 기도했어요. 매일이요. 나도 사랑받고 싶다.
그 소원이 이루어졌을까요? 지금은 남편을 만나서 이렇게 한국에 와서 처음 엄마의 사랑을 느끼며 살고 있으니까요. 고아원에서 나왔을 때 저는 한국에 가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마음뿐이었어요. 한국에 가서 몇 년 고생하고 고향에 돌아와서 집도 사고 땅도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지요. 그때 친정엄마는 하루 종일 남의 농사일 도와주고 받는 돈이 한국 돈으로 고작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가는 게 제 꿈이었어요. 한국에 가서 돈을 벌면 가족 모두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국어 시험 공부도 악착같이 했어요. 한국에 와서도 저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 구미에 있는 공단에서 일하면서도 각종 아르바이트도 했어요. 왜냐하면 캄보디아에 더 많은 돈을 보내고 싶었거든요. 처음에는 말이 서툴러서 많은 일을 할 수 없었기에 함바집 아주머니를 졸라서 마늘 까는 아르바이트부터 했어요. 손이 부르트고 따가워도 그때는 그게 힘든 줄도 몰랐어요. 그 다음에는 쉬는 날에서 식당 일도 했고요. 공장에서 오랫동안 일한 것도 공장 기숙사에서 살면 생활비를 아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이십만 원만 남기고 꼬박꼬박 이백만 원씩 캄보디아로 보냈어요. 그래서 동생들은 공부도 계속할 수 있었고 엄마는 제가 보내준 돈으로 그때마다 땅을 조금씩 사셨대요. 십 년이 지나고 지금은 그 땅이 축구장 세 배만한 바나나 농장이 되었어요. 정말로 제 소원처럼 드디어 제 가족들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돈이 없어서 밥을 굶다가 딸을 고아원에 보낼 수밖에 없었던 우리 집이 이제는 직원도 세 명이나 둔 바나나 농장 주인이 된 거예요. 생각할수록 꿈만 같은 일이죠. 그래서 저는 한국이 너무나 고마워요. 저를 외롭고 슬프게 만들었던 가난에서도 벗어날 수 있게 해주었고 지금 남편 인수 씨를 만나서 이렇게 한국에 엄마도 생기고 내 가족이 생겼으니까요. 인수 씨는 제가 오랫동안 일하던 함바집 사장님이 소개해준 남자예요. 사장님은 저를 무척이나 예뻐해 주셨는데 늘 하셨던 말씀이 제가 성격이 싹싹하고 부지런해서 어딜 가나 사랑받을 거라면서 남주기 아깝다고 하셨거든요. 사장님이 아는 총각이 있는데 저보다 나이는 아홉 살 많지만 정말 착하고 성실한데 주변 머리가 없어서 여자 앞에서는 숙맥이라고요. 딱 저처럼 똑부러지고 애교 많은 여자를 만나면 너무 잘 살 것 같다고요. 부담 갖지 말고 딱 한 번만 만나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전까지 남자들 데이트 신청도 다 거절했던 저였습니다. 공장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나 함바집 손님들 중에서 데이트 한번 하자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그때는 아직 캄보디아의 동생들 공부도 마치기 전이었고 저에게 연애는 사치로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저를 정말 아껴주시던 사장님의 몇 차례의 부탁은 차마 거절할 수 없어서 딱 한 번만 만나자고 나갔던 자리가 이렇게 인연이 되었습니다. 어색한 첫 만남 이후 투박했지만 진심이 느껴졌던 순진한 노총각의 돌직구 구애에 저도 모르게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빗장이 열렸나 봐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함바집 사장님은 인수 씨의 사촌 누나셨어요. 저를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정말 놓치기 싫은 동생 신부감이었기에 실례인 줄 알면서도 몇 번이나 선자리를 주선하셨다고 했어요. 인수 씨는 겉으로는 아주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였지만 속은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그런 인수 씨였지만 사실 한국에서 결혼하고 평생 산다는 결심을 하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답니다. 제가 한국에서 악착같이 돈을 벌고 열심히 산 것은 고향 캄보디아에 돌아가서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으니까요. 그런 제가 결혼까지 결심하게 된 것은 함안에 가서 시엄마를 만나고 나서랍니다. 외국 며느리 달갑지 않으셨을 텐데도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어요. 마치 그 품이 고향에 있는 나의 외할머니 같았어요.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면서 장날 나가서 한상 가득히 따뜻한 밥을 준비해 놓으시고 천천히 많이 먹어라 아가라고 해주신 그 말에 눈물을 참느라 혼이 났네요. 그날 돌아오면서 이 남자와 결혼하면 사랑받고 또 사랑하는 그런 가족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엄마는 엄청 강한 분이세요. 캄보디아에 있는 제 친엄마처럼 시엄마도 홀로 되셨지만 일곱 명의 자식을 모두 키워내셨죠. 힘들고 가난했어도 아무도 버리지 않고 모두를 사랑해 주었어요. 그 사랑은 지금도 대단해서 자식들을 위해 아픈 허리와 무릎으로도 수백 포기의 김장을 해서 보내주시는 분이에요. 김장 끝나면 며칠씩 알아놓으셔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해요. 그래도 엄마는 그게 너무 좋으시대요. 농사지어서 자식들, 손주들 먹이는 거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며칠씩 함안에 와서 머무르면서 도와드렸어요. 엄마가 조금이라도 덜 힘드시게요. 그리고 엄마 집에 오면 저는 바로 몸빼 바지부터 갈아입어요. 일할 때는 그게 제일 편해요. 그리고 나서 동네 한 바퀴 순찰합니다. 시골 동네라서 나이 많이 드신 어른분들만 사시는데 가끔 제가 가서 이런저런 말동무도 해드리고 일도 도와드리면 그렇게들 좋아하세요. 그러면서 우리 엄마가 이 동네에서 며느리 제일 잘 얻었다고 칭찬하시면 그게 그렇게 좋아서 항상 하네요. 우리 엄마 체면 세워주는 것 같아서요. 돌아와서는 엄마 더 이상 일하지 못하게 거실에 앉혀놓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 부침개를 해드려요. 요즘은 감자가 제철이라서 강판에 쓱쓱 갈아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소금만 조금 쳐서 부쳐드리면 우리 며느리가 해준 부침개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는 엄마 몸보신 해드리려고 사간 전복을 요리해드리면 그 전복이 이 밥그릇 저 밥그릇 옮겨다니느라 바빠요. 제가 엄마 밥 위에 올려드리면 엄마는 또다시 제 밥 위에 올려주세요. 저는 이렇게 한국에 와서 처음 가족다운 가족을 만났습니다.
제 한국 이름이 박사랑이잖아요. 어렸을 때 보육원에서 매일 했던 사랑받고 싶단 어린 소녀의 기도가 이루어진 거죠. 한국에서. 그래서 저는 이제는 넘치는 사랑을 받는 사람이란 뜻으로 이렇게 이름 지었답니다. 결혼하고 나서 저는 일을 쉬고 있어요. 인수 씨가 제가 이미 너무 충분히 고생했으니 쉬라고 해요. 이 년 전부터는 바나나 농장에서 수확하고 돈이 벌려서 캄보디아 친정에도 제가 더 이상 돈을 보내지 않아도 되었기에 인수 씨 말대로 쉬고 있긴 한데 원체 제가 그냥 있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지금은 미용을 배우고 있어요. 배워서 함안의 어르신들 머리도 잘라드리고 봉사활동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애교 많고 부지런한 캄보디아 며느리와 사랑이 많으신 시어머니의 따뜻한 사연이었네요. 두 분 모두 훌륭하신 분들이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가족을 이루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감동돋보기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연을 소개해주고 싶으신 분은 공식 메일로 언제든지 제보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